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르신들과 함께 오늘은 전신운동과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함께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어깨 넓이 벌려서 준비 운동 들어갈게요. 위로 한번 쭉 올려주시고, 자, 내려줍니다. 자, 심호흡 하실 때 복식호흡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복식호흡은 코로 들이실 때 배가 앞으로 나오고 내쉴 때 배에 힘을 주고 배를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자, 배가 앞으로 쭉 나오게 해주시고요. 자, 배에 힘주고 눌러주세요. 자, 팔을 위로 올려서 자, 한번 내려줍니다. 손 앞에, 자, 턱에 엄지손가락 붙여주시고 서서히 밀어서 천장을 보겠습니다. 후 내려주십니다. 한 번 더 밀어서 올리세요. 후 내려주고 위로 올려줍니다. 내려줍니다. 한 번 더 쭉 밀어 올려주세요. 내려주시고 내려 손을 깍지 껴서 자, 앞에 쭉 밀어서 자, 팔 쭉쭉쭉 밀어줍니다. 내려 후. 다시 한 번 더 손바닥이 바깥쪽으로 팔꿈치를 쭉 펴서 밀어주세요. 내려 후. 자, 손바닥 앞으로 팔꿈치 쭉 펴시고 내려 후. 네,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네, 후. 내려 위로 쭉 올려주겠습니다. 자, 아랫배 힘을 주시고 천장을 향해서 목을 쭉쭉쭉쭉 늘려주세요. 자, 그대로 옆으로. 네, 앞에. 자, 왼쪽 옆으로 쭉 기울여서 팔 쭉 펴시고, 네, 바로 오른쪽으로 내려주시고, 내려 왼쪽으로 내려줍니다. 천천히 손 허리 해주시고요. 고개를 들고 고개 숙여서 땅을 보겠습니다. 천장을 보시고요. 땅 보십니다. 옆으로 살짝 기울여주고 앞에 기울여주고 앞에 오른쪽 앞에 왼쪽 앞에 천천히 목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그대로 네 돌려주시고요. 자, 어깨 한번 천천히 뒤로 한번 돌려볼까요? 돌리고 둘, 셋, 넷. 자, 반대로 앞으로 돌려줍니다. 둘, 셋, 넷, 넷. 자, 두 팔을 앞으로 쭉 펴서 11자 앞으로 나란히 주먹을 살짝 쥐어주시고요. 자, 팔을 쭉 편 상태에서 그대로 손목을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으로 돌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손 한번 내려주시고요. 다시 한번 더 쭉 앞에 주먹을 살짝 쥐고, 자, 손목 돌리기 합니다. 자, 팔을 쭉 편 상태로 돌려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돌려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내려주시고요. 자, 팔 하나를 뒤로 네 바퀴 돌릴게요. 둘, 셋, 넷, 넷. 자, 뒤에서 앞으로 돌려준다. 둘, 셋, 넷, 넷. 자, 왼팔 돌릴게요. 뒤로 돌려줍니다. 하나, 자, 팔 뒤로, 둘, <clears throat> 셋, 넷. 자, 앞에서 뒤로 돌려줍니다. 하나, 돌리고, 둘, 셋, 넷. 자, 팔을 크게 두 팔 같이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돌리고, 둘, 셋, 넷. 자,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손 한번 탈탈탈 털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손끝이 지릿지릿하게 한번 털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손가락을 살짝 굽혀서, 자, 손가락 끝으로 머리 위에 손을 올려주세요. 자, 손가락 끝으로 머리에 자극을 주겠습니다. 그대로 톡톡 두드려줍니다. 하나, 둘, 머리 위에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그대로 손을 살짝 뒤에 머리 뒤통수를 두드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머리를 두드리면서 자, 그대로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톡톡톡톡 많이 두드려주세요. 자, 머리 위에를 톡톡 두드리시고 머리 꼭대기, 백회 부분을 콕콕콕콕 쳐주세요. 자, 머리가 시원하게 혈액순환이 잘 되게. 자, 머리 뒤에도 두드리시고, 자, 머리 옆에 한번 두드려 볼까요? 자, 그대로 머리 앞에.
전두엽을 톡톡톡 두드려주세요. 자, 그대로 손 내려주시고, 자, 손 앞으로 쭉. 자, 손등이 위로 갑니다. 자, 그대로 어깨부터 두드려서 내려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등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끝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손바닥이 위로 가게. 자, 밑에 쳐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을 위로 쭉 올려서, 자, 겨드랑이를 자, 바깥쪽으로 밀면서 림프선을 틀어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팔 바꾸겠습니다. 손등이 위로, 어깨부터 두드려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손등 두드려줍니다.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바닥이 위로. 자, 손, 팔 안쪽으로 밑에 쪽에 두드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쭉 올리시고, 자, 겨드랑이를 손바닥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뿌리듯이 두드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팔 한 번 더 두드릴게요. 자, 쭉 올려서. 자, 어깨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갑니다. 둘, 셋, 넷, 다섯. 손등을 두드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뼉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바닥 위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겨드랑이 림프선을 털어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해서 어깨, 팔, 겨드랑이 림프선까지 두드려줬어요. 혈액순환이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주먹을 살짝 쥐시고, 자, 엉덩이 옆에 옆구리를 두드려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 두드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두드려줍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대로 다리는 넓게 넓이 벌린 상태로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 자, 손바닥을 쫙 펴주시고요. 자, 손바닥으로 자, 배꼽이 중간에 이렇게 엄지손가락 붙이고 손가락 붙여서 요 중간에 배꼽이 들어가게 배를 두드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자, 옆구리 옆에 치시고요. 배 치시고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아랫배 치겠습니다. 무릎을 굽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이대로 엉덩이부터 두드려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바깥쪽으로 무릎을 펴고 내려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앞쪽 두드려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엉덩이부터 다리 바깥쪽 안쪽. 자, 다리 앞부분을 두드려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바깥쪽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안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올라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엉덩이를 네 바퀴 돌려줍니다. 셋, 넷, 네, 왼쪽으로 <clears throat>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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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자, 손을 탁탁탁탁 많이 틀어주세요. 자, 탁탁탁탁 틀어주시고요. 자, 손 틀기 하시면서 발을 찍고 스텝 잭으로 찍고 모아줍니다. 자, 시작. 하나, 오, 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발은 그대로 스텝 잭 하시고요. 발 위에 이렇게 팔꿈치만 쫙 당겨서 여기 상두근에 힘이 가해집니다. 위로 당기고, 자, 발과 같이 해볼게요. 자, 위로 당기고 찍 내리고 찍고 내리고 찍고 내리고 찍고 내리고 찍고 내려줍니다. 자, 손 틀기와 발 위로 당겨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다리 한번 걸어줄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발을 옆으로 두 번 가고 가고 모아 볼게요. 가고, 모으고, 가고, 모으고, 왼발, 왼발. 이렇게 두 번 가시는데 팔을 쭉 폈다가 접어주시고요. 또 왼쪽 갈 때는 왼팔, 그 다음에 두 팔 같이 펴고 접기 하시면서, 자, 옆으로 두 번 발 가고 모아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모으고 왼쪽 두 팔 같이 하나, 둘, 왼쪽으로 둘, 한 번 더 해봅니다. 오른쪽 갑니다. 셋, 넷, 왼쪽 모으고 오른쪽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번에는 다리를 벌리고 벌리고 제자리 모아서 들어 V 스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앞에, 왼발 앞에. 자, 아까 있던 발 있던데 그대로 제자리로 다시 한 번 더 벌리고 벌리고 제자리 모으고, 발은 오른발 왼발 하나씩 움직이면 되겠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팔을 위로, 오른발 앞에 왼발 앞에 오른발 뒤에 제자리. 네, 한번 해볼게요. 시작. 오른발 왼발 제자리 모으고. 자, 고개 까딱까딱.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더 합니다. 시작. 앞에 앞에 모으고 모으고 하나, 둘, 셋, 넷. 자, 발을 앞으로 했던 거와 같이 요번에는 발을 뒤로 보내봅니다. 뒤에 뒤에 제자리 모아줍니다. 자, 뒤로 오른발부터 갈 때 팔을 쭉 쭉 펴서 모으고 모아주겠습니다. 시작. 오른발 왼발 제자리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앞에 뒤에. 자, V 스텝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벌리고 벌리고 모으고 모으고 하나, 둘, 뒤로 갑니다. 뒤에 뒤에 모으고 모으고 하나, 둘, 한 번 더 위로 쭉 올려주고 제자리 모으고 하나, 둘, 셋, 넷, 뒤로 뒤로 제자리 모으고 하나, 둘, 셋, 넷. 자, 옆으로 두 번 갔다 오시고요. V 스텝과 같이 연결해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모으고 왼쪽, 왼발 모으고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한 번 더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옆으로 한 번 더. 자, V 스텝 갑니다. 셋, 넷, 벌리고 벌리고 제자리 고개 갖다 뒤로 뻗어주고 둘, 셋, 넷, 한 번 더 오픈 스텝 벌리고 벌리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뻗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로 한번 털털털 들어주시고, 자, 내려 천천히 내려오면서 다시 위로, 자, 올라오시고 천천히 쭉쭉쭉쭉쭉쭉. 자, 위로 올라오시고 내려줍니다. 자, 무릎 잡고 무릎 한번 돌려주세요. 둘, 셋, 반대로 둘, 둘, 셋, 넷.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